안녕하세요. 자전거방입니다. 요즘 자전거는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많이 보급되었는데요. 간격 조절을 잘못해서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 손님이 부쩍 늘었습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되신다면 집에서도 손쉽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남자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기본 세팅법을 소개합니다. 총 3단계로 세팅이 이루어지는데요. 1단계 캘리퍼 뒤쪽 패드 간격 조절, 2단계 와이어 간격 조절, 3단계 디스크 교정 순으로 진행됩니다. 참고로 캘리퍼 고정 볼트는 풀지 않습니다. 풀게 되면 세팅이 까다로워지니까요. 보통 와이어를 더 당겨서 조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 제동이 된다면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브레이크가 밀린다고 패드 교체하러 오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약 70% 정도는 세팅이 잘못된 경우였습니다. 캘리퍼 뒤쪽에 보시면 안쪽 패드를 조절하는 육각렌치 홀이 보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잠그면 패드가 나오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면 패드가 들어가는 단순한 구조입니다. 패드와 디스크 공간을 자세히 보면 떠 있는 게 보이는데요. 시계 방향으로 잠그면서 디스크에 닿을 듯 말 듯하게 맞춰줍니다. 잘 안 보인다면 반바퀴씩 잠그고 휠을 돌려 확인합니다. 어느 정도 돌리다 보면 갈가는 소리가 날 겁니다. 소리가 안 날 정도로 조금씩 풀어줍니다. 일부 제품은 육각렌치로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고정 볼트가 체결되어 있어 안 돌아가게 됩니다. 이 고정 볼트를 한 바퀴 반 정도 돌려주시면 돌아가게 되는데 그래도 뻑뻑해서 돌아가지 않을 때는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 맞춰주시면 됩니다. 와이어 고정 볼트를 풀어주시고요. 와이어를 살짝 당기면서 고정 볼트를 고정해 줍니다. 이때 케이블이 제자리인지 확인해 주세요. 고정 이후 레버 간격 확인과 칼가는 소리가 나는지 확인합니다. 레버 간격이 조금 부족하다면 미세 조절 볼트를 이용해서 간격 조절을 진행합니다. 이때 은색 부분이 너무 많이 나오지 않는 범위에서 세팅을 진행합니다. 그래도 간격이 좁다면 조금 더 당겨서 체결해 줍니다.
충분히 간격 조절이 되었다면 끝나지만 특정 구간에서 칼 가는 소리가 난다면 소리가 나는 부분을 확인 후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 펴줍니다. 디스크를 자세히 보시면 연결 부분이 6곳 정도 있는데 이곳을 기준으로 살짝 살짝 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으로 교정할 수 있는 범위인 것 같네요. 다른 방법들은 잘못 손을 대면 순삭의 시간을 제공하기에 제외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제동이 되지 않는다면 가까운 매장에 방문하셔서 세팅 받으시길 권장합니다. 감사합니다.